안녕하십니까. 차부부의 아는 순간 이득이 되는 딜러 BMW 이준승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액티브 투어러라는 차량입니다. 새해 첫 영상을 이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은 가격 대비 옵션도 말도 안 되게 들어가 있고 차량의 연비도 좋고 성능면으로라든지 크기면으로라든지 이런 부분이 워낙 너무 좋다 보니까 2026년도 첫 번째 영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이 eActive 투어러라는 차량이 탄생하게 된 유래는 어떻게 되냐면 BMW와 렌트카가 협약이 돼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름 그대로 투어러라는 차량인데 여행자들을 위하고 근생을 위해서 탄생하게 된 차량입니다. 여행자를 위하기 때문에 캐리어 이런 짐을 실을 수 있게끔 트렁크 크기도 용이하고, 그리고 시내에서 운전을 하시기에도 적당한 크기와 그리고 주차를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한 차량이 이 eActive 투어러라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생긴 거는 살짝 SUV 같이도 생겼고 투어링처럼도 생겼는데 국내에서는 세단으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이제 생긴 거는 딱 그 사이로 생겼거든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다방면을 만족시켜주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은 220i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란 모델이 있고요. 가격은 5,080만 원입니다. 그리고 액티브 투어러 M 스포츠 디자인이란 등급이 있는데 이 가격은 5,240만 원입니다. 디자인적인 차이만 있고 옵션적인 부분은 전부 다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0cc의 차량이고 자세한 전장, 전폭, 전고 이런 부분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준비를 해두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마력은 204마력이고 복합 연비는 11.1이 나옵니다. 그래서 연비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전륜 기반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옵션적인 부분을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5천만 원대 초반, 그리고 할인을 받게 되면 4천만 원 중후반을 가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옵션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디스플레이는 OS9이라고 가장 최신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내비도 티맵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디지털 키 플러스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라고 하면 뭐냐? 핸드폰을 가지고 가까이 가면 문이 열리고 멀어지면 문 닫히고 핸드폰만 있으면 시동이 걸리는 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 가격대가 맞나 싶어서 제가 이 차량을 그냥 바로 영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게 되면 좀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면도 있고, 그리고 차량이 좀 SUV 같은 느낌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륜 기반인 차량이라 가지고 실내도 굉장히 넓은 게 큰 장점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차량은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 M 스포츠 등급의 차량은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는 X1 차량과도 비슷하게 좀 닮아 있습니다. 액티브 투어러 차량의 색상도 굉장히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이트, 블랙, sparkling copper gray, 그리고 럭셔리 등급에는 Phytonic Blue의 색상과 Night Dusk Blue라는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M 스포츠 등급으로 하시게 된다면 포르티마오 Blue라는 색상까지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측면부를 한번 바로 보실게요. 측면부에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거, 여기 보시게 되면 사이드 미러가 여기 유리에 안 달렸고 아래에 달려 있네요. 네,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 아까 말씀드린 근생을 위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운전자가 운행을 하실 때 사각지대가 최대한 적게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차량의 사이드 미러가 아랫부분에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이시는 A pillar 부분에는 전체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행을 하실 때 사각지대가 훨씬 더 유하게 보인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측면부의 디자인 한번 설명드리면 차 크기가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다 해서 너무 작지도 않고 해치백 디자인과 SUV의 딱 반반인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디자인입니다. 이 차량을 운행하시게 되면 굉장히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에 계신 분들은 주차도 빡빡하고 운전하기에도 빡빡한데 이 크기는 굉장히 딱 알맞는, 영업적으로든 다방면에서 알맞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220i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 등급의 휠 인치는 17인치고요. 만약에 M 스포츠로 등급을 up하시게 된다면 18인치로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도어를 열게 되면 세심하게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썼어요. 밑에 보이시는 도어 라이트까지 BMW로 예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성분들의 여심을 적용을 했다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세심한 차량이에요. 이제 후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저희 5 시리즈 풀 체인지 전 모델의 이 L자 라인으로 되어 있는 이제 리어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확연히 티가 나는 딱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도 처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투어러 여행자분들이 여행용 캐리어를 충분히 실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렁크가 공간이 굉장히 딱 적당하게 있을 뿐만 아니라 아랫부분에도 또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BMW가 이 아랫부분 공간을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가장 중요한 거를 좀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동급 크기와 동급 차종을 비교를 한번 해본다 했을 때는 워낙 많은 차량과 이제 비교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이 이제 저의 이제 와이프가 운전을 한다, 아니면 직원들이 영업용으로 운전을 한다 생각했을 때 이 차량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떤 거냐면 유로 NCAP, 해외에서 공식적으로 충돌 테스트를 해주는 기관에서 별 5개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이 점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굉장히 안전하다는 점이에요. 이 차량 자체가 어시스트 관련해서도 5 시리즈보다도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 사고가 난다 했을 때 앞바퀴가 밀린다거나 옆부분이 툭 들어간다거나 그렇지 않고 그 부분을 굉장히 지탱을 해주면서 들어가는 점이 굉장한 장점입니다. 이 차량 자체가 운전석 기준으로 봤을 때 필러들이 기본적으로 초고강도 hot stamping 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일반적인 철이 아니라 굉장히 이제 경도가 높고 강도가 좋은 철 소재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 쪽에는 안쪽에는 보이지 않지만 X자로 덧대어져 있어 가지고 사고가 났을 때 움푹 들어가지 않게끔 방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을 누군가가 운전을 한다 했을 때 사고가 난다 해도 걱정이 되지 않다는 점, 그게 이제 굉장한 장점이에요. 우선 실내를 한번 보시게 되면 실내 시트는 이렇게 보이시는 이제 smoke white, 살짝 어두컴컴한 화이트 색상이 있고, 그리고 카스타니아라는 색상인데 알기 쉽게 표현을 하면 그냥 브라운 시트가 이제 새로 X1 차량과 이 E 액티브 투어러 차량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 색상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시게 되면 최신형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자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 팝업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의 스피커도 하만카돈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스피커까지 신경이 써져 있다는 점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동일한 스펙의 옵션의 X2 차량은 가격대가 이제 거의 7,000입니다. 거의 7,000 가깝게 되는데 이 차량은 5,000 초반에 시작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뒷유리를 청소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하게 되면 뒷유리도 청소가 되면서 카메라까지 청소가 됩니다. X2와 굉장히 닮아 있어요, 이런 부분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앙 center fascia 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X2와 비슷하죠. 이쪽에 보시면 핸드폰 고정하는 부분도 똑같고 여기 ambient도 비슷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공간이 똑같이 뚫려 있고, 그리고 이 부분도 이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공간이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썬루프가 열리는 썬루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용도 가능하다는 점, 기본 등급부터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기분 내서 시내 운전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러기에도 딱 좋은 차량입니다. 네. 디자인적으로는 고객님들마다 호불호가 있기 마련이지만 만약에 나한테 딱 괜찮은 디자인이다, 괜찮은 크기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차량 구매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 키는 이제 178이고요. 제가 운전하는 상태로 한번 맞춘 상태이고 뒷좌석에 가서 괜찮은지 앉아보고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뒷좌석에 앉았을 때는 뒷부분도 굉장히 편해요. 이 등받이 부분 각도도 굉장히 편하고 이 무릎 공간 지금 보시게 되면 주먹 두 개가 남아요. 아, 근데 진짜 편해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고객님들 빨리 앉아보고 <laughs> 싶습니다. 진짜 진짜 편해요. 그리고 이 차량 또 이제 숨은 기능 하나 설명드리면, 이 차량은 애기들을 위해서 뺄 수 있다는 점, 카시트를 장착할 때 누르고 이 차를 뺄 수 있다는 점, 카시트를 설치를 할 때 조수석을 앞으로 쭉 당겨 두고 요거를 당겨서 운전석에서도 뒷좌석을 케어할 수 있게 당겨 가지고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입니다. 물론 이 양쪽 다 가능하거든요. 자, 요렇게 둘 다 앞으로 당겨서 사용도 할 수 있고, 그러면 트렁크도 넓어지겠죠. 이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저희 BMW 차량에서는 유일하게 앞으로 당기는 슬라이딩 기능이 여기만 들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걸로 이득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차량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차부부의 효자손님께서 차량을 직접 한번 보시고 간단하게 평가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차부부의 효자손 김진아입니다. 후! 네, 오늘은 이 액티브 투어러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외형을 봤을 때는 되게 귀엽고 아담한 느낌이 들어서 여성분들이 운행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 큰 차를 별로 안 선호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차예요. 측면부 봤을 때 측면부 느낌도 차가 엄청 작지도 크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의 차고요. 그리고 제가 좀 좋았던 게 이 웰컴 라이트가 굉장히 크게 반겨주더라고요. 그래서 나 BMW다 하는 존재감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실내를 제가 앉아볼게요. 우선 실내가 마음에 드는 게 또 뭐냐면 이 시트 색깔, 이 화이트 느낌의 색깔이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 색상이고, 그리고 앉았을 때도 저한테 맞게 좀 맞춰보면 좁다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ambient light 이렇게 나오는 것도 예쁩니다. 그리고 뒷좌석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아까 팀장님이 설명하실 때 뒷좌석이 굉장히 편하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저도 좀 궁금했는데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오, 시트가 좀 누워있네요. 시트가 서있지 않고 누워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고 뒤에 두세 명 앉는 거 전혀 좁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후면부는 군더더기 하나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디 튀어나온 부분 없이 되게 전체적으로 매끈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보면 자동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하고요. 트렁크도 이 받침대는 불편하시면 탈부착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캐리어가 진짜 잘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공간까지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할인까지 해서 4천만 원대의 가격에 이 차량을 타실 수 있는데 내부도 정말 깔끔하고 널찍하고 옵션도 거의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이 좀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저는 차부부의 효자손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 액티브 투어러라는 차량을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올해 팀장이 됐고 첫 영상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 만큼 이 차량을 제가 판매를 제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차량에 대해서 뭐 구매를 하시고 싶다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웬만하면 지금 상태에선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의만 주신다면 출고도 그달에 제가 바로바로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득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부부의 아는 순간 이득이 되는 딜러 BMW 이준승 팀장이었습니다.